안녕하세요. 3D 그래픽스 이제 기초 2차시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 3ds Max AutoCAD사에 들어가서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 컴퓨터에 이제 깔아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3D Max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깔라고 하면 학생 인증을 했을 경우에는 이제 3년 동안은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3년이라는 건 이제 22년까지 이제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깔고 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학습을 하고 나서 사용해 달라는 이제 AutoCAD사에 어떻게 보면 이제 또 보급하기 위한 전략인데, 여러분들 같은 이제 어떻게 보면 학생들이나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학습하고자 하는 사람들한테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거 3D Max 이제 다운로드 해주시면 좋겠고요. 학생 인증을 한다는 거는 여러분들 그 학교에서 이메일을 줘요. 이제 학교에서 이제 학교 이메일을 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인증을 하시면 될 겁니다. 자, 뭐 그리고 또 여러분들 이제 학교에서는 2016년 버전을 쓰고 있어요. 3D Max. 2020년 버전도 많이 이제 업데이트 돼가지고 2020년 버전을 쓰고 있는데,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2020년 버전이랑 2016년 버전이랑 호환은 다이렉트로 안 되고, 여러분들 2020년 작업을 한 걸 가지고 다운그레이드 하는 이제 저장할 때 다운해서 저장한 게 있습니다. 그걸 꼭 2016년으로 저장을 하셔야지만 학교 와서 작업해서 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 학기에 이제 수업했을 때 2020 버전으로 작업한 게 2016년에는 안 열려요. 이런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근데 꼭 다운해서 저장을 해 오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2020 버전으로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보통은 이제 그 자기 본인이 사용하는 거에 잘 익숙한 버전을 많이 사용해요. 3ds Max 같은 경우에는. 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염두에서 이제 깔아서 쓰시면 돼요. 그렇다고 아주 크게 뭐 모델링 스킬이 바뀌는 게 아니라 좀 기능적인 부분이 많이 편리해졌다. 뭐 그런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2016년으로 작업을 하거나 배워도 2020년 버전을 못 다루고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여러분들이 까시는 부분은 2020년 버전으로 깔리게 될 거예요. 이제 무료로 설치되는 거. 자, 여러분들 학생들은 3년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집에서도 작업을 하고 또 학교에서도 작업할 일 있으면 꼭 2016년 버전으로 다운그레이드해서 다운해서 저장을 해서 가져오시면 학교에서 작업 충분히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3D 컨텐츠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3D 컨텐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얘기하면 3D 컨텐츠라는 게 뭘까요? 내용입니다. 내용. 자, 여러분들이 무엇을 만들기 위해서는 3D로 무엇을 만든다. 그 무엇이 무엇일까? 그 내용인데, 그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 3D 컨텐츠, 캐릭터 개발, 3D 모델링, 시나리오 및 스토리 제작, 3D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3D 그래픽 기초에서는 솔직히 애니메이션까지 다루진 않습니다. 그 부분이 이제 애니메이션 부분이 이제 어떻게 모델링이 기초가 돼야지 모델을 넘어가기 때문에 아주 기본적인 모델 를 기초해서 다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요. 이런 것이 있다. 여러분들이 이제 모델링을 기준으로 해서 이걸 뭐 게임으로 갈 건지 애니메이션을 갈 건지 아니면 <clears throat> 3D 모델링, 3D 모델 이용해서 여러분들 아니면 건축 시뮬레이션을 가실 건지 그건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애니메이션 위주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처음에 그 파이프라인 프로세스 얘기할 때도 애니메이션 위주로 말씀을 드렸어요. 자, 3D 컨텐츠가 뭐 있냐? 3D 제작할 때 이제 게임이라든지 애니메이션, 교육용, 시뮬레이션, 영화 CG 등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응용이 됩니다. 게임, 애니메이션, 교육용도, 시뮬레이션, 영화 CG 이렇게 되고, 이게 3D 매체로 넘어가서 이제 TV, 영화관, 컴퓨터, 모바일, VR, AR, MR, 홀로그램, 그냥 게임 콘솔에도 들어가겠죠. 뭐 플레이스테이션이라든지 엑스박스라든지 닌텐도. 그리고 3D 프린팅으로도 프린팅이 되고요. 여러 제품으로도 많이 나오겠죠. 실질적으로 3D 프린팅을 이용해서 완구, 서적, 의류, 액세서리 등으로 나오겠죠. 그 다음에 3D 제작하는 콘텐츠가 또 이게 뭐 테마파크나 뮤지컬 이런 연극 쪽으로도 써요. 그러니까 꼭 3D 매체라고 해서 이것들이 TV 영화관으로 나오고 컴퓨터 모바일, VR 나온다고 하지만 이게 온라인으로만 되는 거면 3D에서 3D 매체 온라인하고만 꼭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보면 이런 온라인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영상 매체로 나오는 게 기본이지만, 그걸 해서 이렇게 오프라인 3D 프린팅이라든지 제품, 그리고 테마파크, 뮤지컬, 연극에도 여러분들이 3D 컨텐츠를 만들었을 때 응용이 된다는 거죠. 그쪽으로도. 그래서 실제적으로 온라인으로 뭐 토이스토리가 영화 됐지만 게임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었지만 그게 게임으로도 나오고 VR, AR, MR, 홀로그램도 다 나왔고요. TV에도 나오고 TV 저작물로 나오고 또 2D 애니메이션으로 나왔었어요. TV 애니메이션으로도 나오고 그 다음에 모바일에서 나오고 또 게임도 생겼고 또 3D 프린팅으로도 나오고, 그게 완구, 서적, 의류, 액세서리도 또 개발이 됐고 또 토이스토리 테마파크에서 디즈니에 들어가서 여러분 볼 수 있고요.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그 버즈가 디즈니랜드에서 버즈라든지 우디라든지 그 토이스토리 나왔던 주인공들이 토이스토리에 이렇게 돌아다니면 학생 뭐 이렇게 그 어린이들이 따라다니고 그랬죠. 그리고 뮤지컬도 있고 그걸로 연극도 만들어줄 수 있죠. 아, 물론 어린이 뮤지컬도 있겠지만 어른들도 또 이렇게 그 연극이라든지 영화라든지 이런 거에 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3D 컨텐츠를 하나 잘 만들어서 물론 처음부터 게임으로 만들어지기도 하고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지고 교육, 시뮬레이션, 영화, CG로 만들어지만 하나가 여기서 만들어서 그냥 그걸로 그냥 그 이유, 그 소임을 다 하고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게 그 하나가 여러분들이 잘 만든 컨텐츠가 실제적으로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었거나 아니 게임을 만들었거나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서 이게 게임과 교육, 시뮬레이션, 영화, CG로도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드렸던 이 모든 매체에 또 활용이 되는 케이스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컨텐츠 하나를 잘 만들면, 3D 컨텐츠 하나를 잘 만들면 그게 얼마나 효과가 큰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아까 토이스토리 방금 말씀드렸듯이 토이스토리가 디즈니라든지 미국 영화 사업에 참 큰 영향을 미쳤어요. 토이스토리 자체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자, 3D 영화를 처음으로 장편 3D 효과를 줬던, CG를 줬던 영화는 1982년에 나왔던 트로이라고 저번에 말씀드렸었어요. 하지만 3D 애니, full 3D 애니메이션을 만들었던 건 토이스토리가 최초입니다. 토이스토리가. 그리고 그 토이스토리가 나와서 1994년 토이스토리가 나와서 그 토이스토리가 엄청난 영향을 미쳤어요. 전 세계에. 그리고 신드롬도 일으킬 정도로 스토리도 탄탄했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그게 토이스토리가 1, 2, 3, 4까지 제작되고 있고 지금까지 또 단막극으로도 나오고 있고요. 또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면 헐리우드만의 얘기일까? 우리나라는 그런 것이 없었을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마다 해석하는 말은 틀리지만, 자, 최초의 한류는 무엇이었을까요? 최초의 한류. 아, 뭐, 일본 뭐 드라마, 뭐 한국 드라마가 이제 일본이나 동남아시아나 중국에 가서 성공한 것도 있지만, 최초의 한류, 그리고 엄청난 히스토리를 만들어낸, 엄청난 또 부와 수익을 창출했던 건 무엇일까? 여러분들 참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동방신기? 아, 뭐, 겨울연가? 아주 단편적으로 끝났죠. 예, 어떻게 보면 수명도 있고. BTS? 아, 지금 뭐 축이죠. 그러나 오리지널 격으로 전 말씀드리고 싶다면 저는 뽀로로, 뽀롱뽀롱 뽀로로를 얘기하고 싶어요. 2003년에 아이코닉스가 기획하고 오콧, SK 브로드밴드, 스튜디오 게일, 삼천리 총회사, EBS가 제작한 남북 합작 풀 애니메이션입니다. 자, 남북 합작이라는 말을 여러분 여기 쓰고 있는데, 그 삼천리 총회사라는 데 있죠? 자, 여러분 기획하고 이런 애니메이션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모델링까지는 그렇게 많은 인력들을 소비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거 애니메이션을 만들면서 여러 효과를 쓸 때, 그런 장면이라든지 이걸 만들 때 많은 이제 기능들이 필요한데, 그때 그거를 개성공단에 있는 삼천리 총회사를 통해서 그 노동력을 해서 뭐 남북 최초의 합작 애니메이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또 나왔는데, 실제적으로 우리나라도 애니메이션에 이제 이런 3D 애니메이션 말고 디즈니 여러 가지 애니메이션 나왔을 때 우리가 디즈니라든지 미국의 워너 브라더스 이런 데서 나오는 만화를 하청받아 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많이 필요한 그런 작업을 했었어요. 하도급이죠. 그리고 일본에서도 이제 받아서 했었고요. 자, 그거를 반대적으로 우리가 기획을 하고 애니메이션 원안을 주면 그걸 가지고 응용적인 이제 디렉팅 우리가 하고 단순 작업들은 이제 북한에서도 이렇게 해주는, 그렇게 이제 했던 케이스가 이제 최초의 3D 애니메이션이죠. 3D 이제 애니메이션을 뽀롱뽀롱 뽀로로라는 겁니다. 자, 이게 얼마나 큰 이제 그 영향을 미쳤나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이거 회사에 대해서 항상 말씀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건 항상 저번에도 제 수업을 들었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항상 클라이언트가 있어요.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자, 여기서 이제 일을 의뢰하고 그 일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이제 돈을, 그리고 그 돈, 그거를 위해서 또 예산과 기간을 협조해서 어떻게 보면 그거를 제시해 주는 데가 이제 클라이언트인데, 그게 이제 EBS입니다. 예, 교육방송. 자, 타겟. 타겟은 뭐냐? 누굴 대상으로 만들어 주느냐? 이걸 누구 대상으로 만들어 주느냐? 3, 5세의 전 세계 어린이죠, 타겟이. 아, 그냥 우리나라 아이들. 그게 아니라 처음부터 타겟이 누굴 위해서? 네, 3, 5세 전 세계 어린이들을 타겟으로 했었습니다. 컨셉은, 자, 이걸 어떻게 만들까라는 겁니다. 자, 클라이언트. 자, 교육방송에서 교육적인 목적, 공의의 목적으로 타겟 3, 5세 전 세계 어린이한테 디자인 컨셉, 전 세계 어린이의 관점에서 이해하고 흥미를 느낄 수 있는 아동을 위한 교육용 애니메이션을 제작하자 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교육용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데 여기서 뽀로로는 교육적 의미도 있었지만 또 재미도 있었어요. 스토리텔링이 아주 뛰어났다는 거죠. 그냥 진짜 교육용 목적에서 그냥 A, B, C, D를 알려주는 그냥 단순한 그런 교육용 컨텐츠였으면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히트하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도 여전히 아이들은 뽀로로를 또 보고 있어요. 그래서 뽀통령이라고 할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구가하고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EBS에서 클라이언트 일을 주고 그 일을 의뢰한 사람, 그냥 타겟, 자, 누굴 대상으로 만들 것인가. 만약에 이게 성인 타겟으로 한다면 좀 과격해졌겠죠. 그 다음에 디자인 컨셉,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이 사람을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어린이니까 교육적 목적과 재미를 했다면, 만약에 타겟이 만약에 뭐 매트리스를 만들었던 뭐 그런 어떤 영화사였다면, 뭐 어떤 XXX 영화사였다면, 그리고 성인 타겟으로 했다고 하면 디자인 컨셉은 어떻게 보면 되게 뭐 테크놀로지하고 뭐 잔인하고 선정적인 그런 부분이 많이 들어갈 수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교육용 목적으로 이제 접근하니까 교육용 애니메이션을 제작했다. 이해하고 흥미롭게 느낄 수 있는. 자, 여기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재미와 교육을 플러스했다. 뽀로로는 자, 재미도 있고 교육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게임이라든지 이런 거보다는 게임 뭐 도움이 아예 안 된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어떤 교육적인 어떤 역할론이 좀 적기 때문에 부모님 입장에서도 충분히 얘들아 뽀로로 볼 시간이다 해서 아이들을 앉혀놓을 수 있는, 권장할 수 있는 그런